오늘은 귀뚜라미 보일러 필터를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원 코드를 빼주고요. 가스 밸브도 잠가줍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같은 경우는 필터가 여기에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클립을 빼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 필터를 빼면 됩니다. 그러면 클립을 빼고 필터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클립을 잡아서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빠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끼워주면 돼요.
물이 뜨거우니까 보일러 가동이 멈춘 후에 하셔야 되고요. 바닥에 고무다라 같은 거 놓고 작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딱 잡고 그냥 밑으로 당겨주면 됩니다.
어휴. 네. 이렇게 빠졌고요. 물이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바닥에 이렇게
세수대야를 놓고 물을 받아줬습니다.
근데 필터는 깨끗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청소해서 다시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필터 청소는 다 했고요. 여기가 저는 구멍이 좀 막혀 있어서 이거를 좀 뚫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대로 그냥 이렇게 끼워주면 돼요. 그리고 이 클립은 그대로 다시 여기 끼워주면 돼요. 여기 보면은 구멍이 있어요. 약간 힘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보일러 필터 청소는 끝났고요. 이렇게 물바다가 될 수 있다는 거 조심하시고, 그러면 보일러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가스 밸브 열어주고요. 전원 연결해주고요. 우선은 이렇게 물 차는 소리가 들리고요. 이건 그냥 버릴게요.
보일러 가동은 잘 되고 있고요. 이렇게 정기적으로 필터 청소를 한번 해줘 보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